아머드 코어 6 미션 S랭크 가이드 봉쇄 위성 제지입니다.
指定する 封鎖ステーションに来てください。
이것도 이제 잠깐만, 아니다. 방금 전에 이제 카르만선 돌파 때 부스터를 바꿔놓고서 부스터를 NGI 001로 계속 쓰고 있는데 뭐 그래도 상관없어요.
あなたを倒し、そしてザイレムを止める。
요컨대 란세트 더블 트리거랑 아이고 레이저 드론이 있으면 뭐 어느 거든지 크게 상관이 없습니다.
この機体に乗せられた人々とゴーレムの意志とゴーレム の共生。私はあなた、その可能性を見たの。
결국은 취향이야. 플루겔이 무난하긴 한데요.
あなたなら共に歩めると。
Turret, turret, turret.
レイブ、あなたの強く、そして危険です。
이거는 이제 점프를 해서 피하면 되고.
私の全力で当たります。
아이고, Turret, turret.
今ならわかります。レイ、あなたこそが
이게 코랄 릴리즈는 이브와 스놈이 혼자서 안 나오기 때문에 이렇게 점프를 하는 게 중요해요.
ルビコンの 戦果そのものだったと。
점프 상승. 상승을 하면 이것도 안 맞거든. Turret, turret, turret. 이것도 피하고 터렛. 이 머리 위를 점하면은 잘 안 맞습니다.
同胞たちの命を、
이게 요령이에요. 머리 위를 점하는 식으로 움직인다.
この 星の命に生き尽くす人間の意志。
Turret,
あなたの非はここで終わらせます。
turret, turret. 아이고,
レイブ、それでも
가요. 이 최종 보스들은 특히 루트 최종 보스들은 머리 위를 점하는 식으로, 아니 그러니까 루트 최종 보스라기보다는 이거네. 이게 가만히 있어봐. 첼 몇이었더라? 번호가? 240, 240. 아니다. 240은 아이비스였나? 이 기체가 머리 위를 점하는 거에 약해요. 그러니까 머리 위를 점하는 식으로 상승을 좀 이렇게 해줘야 됩니다. 그러면은 칼질도 피할 수 있고 그러니까요. 끝.